무보정 플러스 이십사 개월 단축 변제 계획안을 허가를 해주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무보정 개시 삼 탄입니다. 삼 탄. 사실 무보정 개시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찍어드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나는 이렇게 보정서 낸다고 이렇게 빡셌는데 보정을 하나도 없이 개시를 내준다고? 왜? 약간 이런 궁금증은 있을 수 있어요. 궁금증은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변호사가 잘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채무자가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그런 것도 사실 아니거든요. 무보정 개시는 법원이 여러분들에게 <laughs> 선물해주는 선물 같은 거야. 선물 같은 거. 근데 어쨌든 간에 궁금해 하시니까 분류를 좀 나눠봤고, 첫 번째 분류는 전국 법원에서 백 퍼센트 변제하는 분들은 무보정이 나올 수 있다. 왜? 아니 뭐 다 갚겠다는데 뭘. 그죠? 뭐 볼 게 뭐가 있어요? 아니 내가 주식을 했든 도박을 했든 그게 뭔 상관이에요. 내가 다 갚겠다는데. 그 다음에 서울, 수원 아니면은 뭐 다른 지방법원이더라도 정말 안타까운 사정을 잘 적어내고 근데 변제율이 한 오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면 정말 안타깝고 서류가 잘 정리돼 있으면 무보정 날 수도 있다. 요번에는 서울, 수원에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만 삼십 대 미만 청년들에 대해서는 무보정 플러스 이십사 개월 단축 그 변제 계획안을 허가를 해주더라고요. 요거 사례를 설명해 드릴게요. 보면 이분은 구십칠 년생이고 변제율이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이십사 개월 갚아가지고 오십사 퍼센트면 빚이 꽤나 있는 거예요. 그죠? 보니까 빚이 일억 사천이나 있네요. 아우 참. 요건 좀 제가 자세하게 봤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남자친구 빚도 좀 갚아주고 그 다음에 남자친구한테 선물도 좀 해주고 사치도 해주고 약간 그런 것 같더라고요. 급여를 좀 보니까 돈을 잘 버시더라고요. 돈을 잘 버시는데 뭐 무보정 개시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이십사 개월로 줄여줘야 되나라는 어떤 그 의문은 좀 있었어요. 근데 다만 서울하고 수원 뭐 아니면 부산회생법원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회생법원에서는 이 청년 채무자들한테는 좀 관대합니다. 이 사람들이 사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거잖아요. 이게 구십칠 년생이면 한 스물일곱, 여섯, 일곱 됐을 건데 이분이 약간 메디컬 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대학 들어가고 나온 지 한 이, 삼 년 됐을 거야. 취업한 지 한, 한 이, 삼 년? 그러니까 돈 벌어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남자친구도 생겼고 백화점 쇼핑도 다니고 명품도 사고 뭐 막 사진 찍으러 어디 가고 해외여행 가고 하다 보면 정신이 나가가지고 저도 옛날에 제가 회사 다닐 때 스무 살 때가 지금보다 돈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스무 살 때보다 한 열 배는 더 벌거든요, 지금. 근데 그때 쓰는 카드값이 지금보다 더 많았어요. 그때 카드값으로 한 삼사백 썼거든요. 지금은 한 이백 이 정도도 안 쓰는 것 같아요. 뭐 회사에서 밥 먹고 맨날 뭐 따로 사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분도 엄청나게 남자친구랑 써제끼다가 그 일억 사천이나 이걸 써놓고 어쨌든 회생해가지고 칠천만 원 갚는 걸로 끝내긴 했는데 좀 정신을 차리셔야 되겠죠. 근데 뭐 사회 초년생이니까 법원은 좀 봐준다. 보정도 없이 봐줬다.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렇다.
구십팔 년 수원 사십 퍼센트. 이분 같은 경우도 생활비, 교통비, 공과금, 주식 도박 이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고, 보니까 이 사람은 확인을 해봤는데 아, 밀려있더라고 변제금이. 이 칠천이백만 원을 한 삼천만 원 정도로 깎아놨는데 이십사 개월이면 얼마야? 한 달에 한 백만 원 좀 더 넘게 갚는 거잖아요. 이거 밀려있다. 이 밀려가지고 폐지 예정 통지도 <laughs> 왔더라고요. 잘 좀 갚아라 좀. 그죠? 잘 갚으셔야 돼요. 신청하자마자 바로 개신해주고, 그 다음 이십사 개월 단축 변제 해주고, 물론 이제 본인이 갚는 돈이 사십 퍼센트면 아주 작은 건 아니지만은 이 정도로 법원에서 배려해줬으면 빨리 좀 잘 좀 갚아야지. 이 년만 딱 갚으면 되는데. 그 다음에 요분은 스물여덟 살, 그 다음에 주식 사기로 칠천만 원 정도 날렸고, 서울회생법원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변제하고 이십사 개월. 이분은 제가 또 들어가 보니까 이 주식 사기를 당해가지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고소장이 이미 들어가 있더라고요. 고소장이 있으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한 입증 자료들을 다 첨부를 했을 거고, 그걸 이제 법원에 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본인이 직접 쓴 게 아니라 사기를 당했구나, 요렇게 이제 해가지고 이분도 이제 삼십 세 미만에 본인이 이제 사행성으로 쓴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주식 투자용으로 쓰긴 했지만 어쨌든 그걸 주식 투자해서 날린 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관대하게 봐줘가지고 이분도 무보정 이십사 개월 됐다. 그 다음에 요분 같은 경우도 이 서울이나 수원 같은 경우는 무보정 개신할 때는 금방금방 나요. 일주일, 이분도 일주일 만에 났거든요. 이분도 빚이 많이 없어요. 한 사천사백만 원. 이분 같은 경우는 큰 글씨로 진술서를 좀 잘 적어주시긴 했는데, 이분은 어릴 때 직장 생활을 시작했어요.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제일 어린 것 같아요. 지금 소개시켜드린 분들 중에 이천일 년생이거든요. 이천일 년이면 제가 이제 대학교 이 학년 때 태어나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스무 살이 되자마자 취업을 해서 이런저런 빚들이 생겼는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연체된 적 없이 퇴직금을 받아서도 나는 빚을 갚았고, 막 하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뭔가 문제가 생겨서 빚이 좀 사천사백까지 늘어났는데 성실히 잘 갚을 수 있으니까 한 번만 좀 봐달라 라고 해서 나이가 당연히 어리니까 단축 변제 기간이 나왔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보정 없이 바로 개시가 났다. 그 다음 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분도 구십오 년생 서울이고 사십오 퍼센트 변제 이십사 개월. 가족들의 빚을 본인이 대신 갚았나 봐요. 구십구 년생 오십육 퍼센트 변제 이십사 개월. 이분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가지고 과소비라든가 배달 음식들 이런 것들 밖에 안 나가고 계속 시켜 먹다 보니까 이렇게 좀 빚이 많이 생겼다. 사실 제일 쉬운 건 전화하는 거거든요. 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서울 수원 같은 경우는 이 채무자의 안타까운 사정들도 있지만 청년들 만 삼십 세 미만의 채무자들이 신청을 했을 때는 이분들이 빨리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개시결정도 빨리 내주고 단축 이 변제계약안도 짜주고 많은 배려를 해주더라고요. 보정이 만약에 안 나오면 좋겠지만은 세 번까지 나오는 건 정상이에요. 보정이 필요할 때 그 보정의 정확한 자료를 제출해 주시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귀찮으시겠지만 자료를 좀 잘 준비해 주시면 금방금방 법원을 설득할 수 있는 자료만 있다면 넘어가고 개시가 날 거니까 너무 짜증내지 마시고 무보정 개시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고 개시 받고 새로운 좀 부담 없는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